제주에 있는 감귤들이 뭐 우리 시중에서 우리가 시식하고 맛볼 수 있는 감귤 종류를 떠나서 사백이십오 종의 품종들이 이쪽에 식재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감귤인데요. 콩알만큼 하죠. 콩알만큼은 서지향이네요. 음. 여기 봉황가칭, 뭐 다양한 감귤들이 있습니다. 음, 청견, 우리 시중에서 볼 수 없는 게 삼전 내불, 삼전 내불. 제주 사람들도 이쪽에 와서야 이제 감귤들을 알 수 있지. 감귤이 이제 뭐 백이십팔 종으로 하다가 요즘은 뭐 오늘 보니까 사백이십오 종의 품종이 감귤이 있다고 하네요. 여기 감귤 기술원 안에는 그런 감귤들이 있습니다. 이게 황화라는 감귤입니다. 문단 크기만큼의 이제 주름 잡힌 감귤인데요. 보니까 저도 오늘 이거 처음 봅니다. 댕유자. 이거는 이제 한방 치료 때 많이 쓴 거죠. 이거 이제 뭐 감기에나 뭐 천식이나 뭐, 뭐 요런 데 이제 사-, 약재로 사용되는 감귤입니다. 진귤입니다. 진귤, 조그마한 귤인데 만백류, 문단이라고도 하죠. 종류가 여러 가지입니다. 저쪽에는 마두 문단이 있습니다. 뭐 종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일감이. 네. 어, 사람 이제 머리만큼 큰 이제 문단, 병귤, 한라봉 같죠? 네, 병귤입니다. 타파레스, 이건 미국에서 온 품종이네요. 익지는 안 했습니다. 무늬 감귤, 참외같이 생긴 거죠. 어, 무늬 감귤입니다.
유레카 레몬, 하루카, 사두감입니다. 이것도 울퉁불퉁 하죠, 감귤이. 네, 다양합니다, 감귤들이. 지금 이제 오늘부터 십일월 십사일까지 예, 제주 농업기술원 일원하고 감귤 박물관에서 감귤 축제를 하고 있습니다. 영귤,
이 선생님들은 알까 아니? 저 손, 손같이 생긴 건 저거 어떻게 먹는
불, 불스감입니다.
이거는 관상, 아니 먹을 수는 있는데 관상이에요. 관상.
부처님 손 같다고 해서 감귤 품, 품종별로 이렇게 진열되어 있습니다. 미래향, 로드레드, 좋은 예감, 감귤 이름도 좋은 예감이네요.
언니, 우리 밭에 키운 귤이 이 귤이야. 옛날에, 옛날엔 이것만 나와.
진귤. 제주에 있는 감귤이, 이쪽에 있는 감귤들이 다 사백이십오 종이라고 하니까 감귤을 어떤 감귤이 다 모양도 비슷하기도 하지만 다양합니다. 유라조생입니다. 감귤 박람회에 참석하시면 여기 다양한 이제 감귤 사백이십오 종의 이제 품종을 관람할 수 있습니다.